여기 그 산소를 발생시켜줘야 돼요. 아래에서 깬 게 한 보름? 보름 가지고 이게 통과하자. 이게 내려, 내려면 이게 딱. 그러니까 잘 자란 거 여기에 통과되는 놈만 제초용 우렁이로 나가고, 이걸 통과하지 못한 굵은 놈들은 뭐냐면 우리 식용으로 나가는 거죠. 어, 올해는 아마 이제 아, 좀 더 우렁이 농사가 좀 확실하게 더 자리를 잡는 이런 시기가 되지 않겠느냐. 팔일모 같은 경우는 모내기를 하고 한 이, 삼 일 이내에 아, 이 우렁이를 방, 방생을 해주면 돼요. 그러면 확실한 효과가 있겠죠. 물이 충분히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우렁이가 들어가야 제초 효과를 확실히 볼 수 있고, 의외로 토종 우렁이들도 요즘 많이 생겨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알잖아요. 해남에 내려와서 무슨 떼돈을 벌겠다라고 내려오면 그 분명히 무리가 있다는 거 알잖아요. 귀농이라고 하는 거는 농사를 통해서 사는 건데 나 혼자 잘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주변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이게 생활해 나가는 이런 공동체 이런 사회이기 때문에 그냥 욕심이 없어야지 돈을 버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시골에 어느 정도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지나야 나도 거기에 다시 손을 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때는 이제 좀 옛날에 생각했던 거하고 작품이 많이 바뀌어 있겠죠. 내가 농사를 하고 농사철이 아닌 그 비수기에 좀 작품도, 작품 활동도 하고 전시도 좀 하고, 좀 그림 그리려고 물감도 사다 놓고 물감 다 준비해서 까놓고.
지금 뭐예요?
이거는 벽장식 금속공예 먼지만 치면.